한 여인이 집 밖으로 나왔는데 그녀의 정원 앞에 앉아있는 세 명의 노인을 보았습니다. 여인이 말했습니다.
저희 집에 들어오셔서 뭔가를 좀 드시겠어요?
그런데 그 세 노인들은 우리는 함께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라고 하였습니다.
왜죠?
내 이름은 재물이고 저 친구의 이름은 성공이고 또 다른 친구의 이름은 사랑입니다. 집에 들어가셔서 남편과 상의하세요. 우리 셋 중에 누가 당신의 집에 들어가기를 원하는지를. 부인은 집에 들어가 그들이 한 말을 남편에게 이야기했고 그녀의 남편은 너무 좋아하며 말했습니다.
우리 재물을 초대합시다. 그를 안으로 들게 해 우리 집을 재물로 가득 채웁시다.
부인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.
여보, 왜 성공을 초대하지 않으세요? 성공을 초대합시다.
무슨 소리야. 일단 재물이 풍부해야 성공하니 재물을 초대해야지.
아니, 쓸데없는 소리 말아요. 내 말대로 성공을 초대해요.
조용했던 가정이 금방 싸움이 날 지경이었습니다. 며느리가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다가 말했습니다.
어머님, 아버님, 사랑을 초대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? 그러면 싸우지 않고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되잖아요.
그래요. 우리 며느리의 조언을 받아들여 사랑을 우리의 손님으로 맞아들입시다.
부인이 밖으로 나가 세 노인에게 물었습니다.
어느 분이 사랑이세요? 저희 집으로 드시지요.
사랑이 일어나 집 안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다른 두 사람도 일어나 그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. 놀라서 부인이 재물과 성공에게 물었습니다.
저는 단지 사랑만을 초대했는데요. 두 분은 왜 따라 들어오시죠?
두 노인이 같이 대답했습니다. 만일 당신이 재물이나 성공을 초대했다면 우리 중 다른 두 사람은 밖에 그냥 있었을 거예요. 그러나 당신은 사랑을 초대했고 사랑이 가는 곳이면 어디나 우리 재물과 성공은 그 사랑을 따르지요. 사랑이 있는 곳에는 재물과 성공이 따르지만 사랑이 없는 재물과 성공은 늘 외롭고 슬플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것을 먼저 초대하시나요?